여름 숲길에서 우연히 마주칠 수 있는 이 선명한 붉은 꽃의 이름은 수레동자꽃입니다. 그 이름에는 특별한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마치 어린 승려, 즉 동자승이 입는 붉은 옷을 연상시킨다 하여 붙은 이름이라고 합니다. 줄기 끝에 선명한 주홍색 꽃이 여러 개 모여 피며 꽃잎의 끝이 가늘게 갈라져 있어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 보이기도 하죠. 동자꽃은 관상용 가치가 높지만 민간에서는 약으로도 쓰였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해열 작용과 염증 완화 그리고 피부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이는 공식적으로 검증된 효능은 아니에요. 널리 사용되는 한약재가 아닌 민간요법 수준으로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동자꽃의 가장 큰 가치는 바로 이 아름다운 모습을 감상하는 데 있습니다. 과거 일부 지역에서는 식물 전체, 즉 전초를 말려서 차처럼 달여 마시며 열을 내리거나 피부 질환에 이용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약용 목적으로 사용하려면 반드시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과 상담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동자꽃은 식용식물이 아니므로 절대로 함부로 먹으면 안 됩니다. 동자꽃이 속한 석죽과 식물 중 일부는 사포닌 성분을 포함하는데 과다 섭취 시 위장에 자극을 주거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동자꽃은 눈으로만 즐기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동자꽃은 순수함, 소박함, 그리고 여름 산사의 고즈넉한 정취를 상징합니다. 동자승을 떠올리게 하는 이름 덕분에 청정함과 수행의 이미지도 함께 가지고 있죠. 이 아름다운 꽃은 주로 산사 주변의 야생화 정원이나 국립공원의 야생화 전시 또는 자연생태공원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깊은 산지 숲길에서 자연스럽게 피어있는 모습은 한국 여름 산꽃의 대표적인 풍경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혹시 길을 걷다 이 동자꽃을 마주치게 된다면 그 소박하지만 강렬한 아름다움을 잠시 감상해 보세요. 다만 야생에서 자라는 개체는 채취하기보다는 그 자리에서 잘 자라도록 보호해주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